자, 이제 계속합니다. 어, 저 첫 번째 이제 주죠. 이제 일 강에서는 어, 교과서보다는 일단 이 저 과목 전체의 개요를 한번 어, 살펴보는 식으로 하겠어요. 그래서 이제 어, 물론 교과서도 이제 언급하지만요. 자, 그럼 한번 가능한 한 그 대체 에너지를 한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Possible Alternative Energy Sources. 그죠? 대체로 이제 다섯 가지로 우리가 나눌 수가 있어요. Solar 에너지, wind, hydro, geothermal, 그리고 바이오 에너지. 그리고 우리 주제는 물론 예, 바이오 에너지입니다. 그죠? 이번에 이게 solar 에너지는 어떻게 활용합니까? 주로 solar 패널, 그죠? 이렇게 이제 어, solar 패널을 가지고 주로 이제 실리콘 재질로 만들어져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이 기술은 아주 이제 이건 이미 다 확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미 산업화가 되고 있죠. 어, 물론 이거에 대해서도 이제 나중에 더 좀 말씀드릴 게 있으면 그때 그때 말씀드리겠는데요. 그 요 solar 패널이 에너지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어, 지금 많은 solar 에너지 어, 이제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리콘에 기반한 것이 아니고 이제 다른 어, 방식으로 이제 하고자 하는 그런 시도가 많이 있고요. 근데 solar 에너지는 결정적인 단점이 이게 이제 햇빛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구름 끼거나 밤이 되면은 안 됩니다. 그죠? 뭐 비가 오나 해도 안 되고. 어, 그리고 이제 이것을 설치하는데 이렇게 어, 뭐 호수 같은데 또는 바다 같은데 할 수도 있고 또는 뭐 저 이렇게 이제 산 같은데 깎아서 하는데 이것도 환경 오염도 이거 많이 시키고 그래서 이것도 사실은 굉장히 고려를 해봐야 됩니다. 아니면은 건물에다가 이제 이렇게 옥상에다가 또 설치하기도 하죠. 어쨌든 어, solar 에너지도 굉장히 유력한 에너지죠. 왜냐하면은 태양빛은 거의 무한대고 우리가 공짜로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습니다. Wind 에너지도 이것도 우리나라도 많은 관심을 갖고 있어요. 우리나라 내륙은 저 강원도 몇 군데 빼놓고는요. 바람이 별로 안 불입니다. 바람이 안 불면은 이거는 안 돌아가니까 아무 소용이 없죠. 그래서 이제 이 바다에다가 설치하려고 하는데 어, wind 에너지 이거는 좋죠. 한번 설치해 놓고 고장만 안 나면은 좋은데 그 문제가 뭐냐? 이 설치 비용이 너무 비쌉니다. 너무 비싸고요. 그 이게 설치하려면은 이게 주로 예를 들어 바다에 설치한다고 해보세요. 요 이제 blade 하나가 엄청나게 길어요. 이게 하나 어떤 건 오십 미터 넘습니다. 여러분 그거 어, 그, 그 굉장히 이제 큰 거거든요. 어, 그런데 이제 이게 이제 돌아가면서 어, 소리를 엄청 내요. 소음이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 사람 사는 근방에는 설치를 못 하죠. 그리고 이제 이게 한번 또 고장 나면 고치기도 힘들고 그- 그래서 어쨌든 음, 이런 방식이 있다. 그죠? 근데 환경이 이런 거 설치하기 적합 적합하면은 어, 이것도 유력한 에너지원이 이제 되는 거죠. 물론 바람이 안 불면은 이것도 소용이 없습니다. Hydro 에너지, 수력 발전이죠. 그죠? 이 물의 낙차를 이용해서 이제 하는 겁니다.
근데 요즘에는요, 소수력이라고 있어. 소수력, small hydro energy 해서 우리가 보통 하- 뭐 수력 발전하면은 저, 저 뭐야, 북한에 이제 압록강에 있는 뭐 수풍댐 같이 뭐 그렇게 엄청나게 큰 걸만 생각하는데 그렇잖아요. 이게 이제 물이 낙차가 예를 들어서 어떤 시내가 어, 흐른다. 근데 가다 보면은 계속 그냥 평평한 곳만 흐르는 것이 아니잖아요. 이제 갑자기 이제 이, 이, 저 낙차가 큰 곳이 있는 거 아닙니까? 이제 그럴 때 이제 우리가 이것을 저 설치하면은 근데 소소하게, 물론 많은 에너지는 아니어도 그 소소하게 에너지를 우리가 또 얻을 수도 있는 것이죠. 요 geothermal, 그죠? 이 geo 그러니까 땅을 깊이 파면은 내 땅 내부는 어떻죠? 온도가 높죠. 그 온도 차이로 이렇게 발전할 수 있는 것도 있고요. 어, 그렇지만은 어, 이번 과목의 주제는 이 바이오 에너지입니다. 각종 바이오매스가 많이 있어요. 이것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음, 이것을 활용해서 에너지화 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이렇게 다양한 에너지원이 있고 뭐 이거 말고도 어, 또 에너지원이 있을 수가 있죠. 그렇지만은 한 가지 에너지원이 전체 에너지를 다 대체할 수는 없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여러분 좀 경계를 해야 됩니다. 뭐 에너지뿐만 아니죠. 어떤 한 가지 기술로 모든 것이 다 해결이 된다. 어? 뭐 거의 모든 걸 해결이 된다. 그렇게는 말할 수 없어요. 다 필요합니다. 다 필요해요. 그죠? 뭐 solar 에너지가 어? 태양 에너지가 어, 그 무료니까 그 절대적으로 깨끗한 에너지죠. 그러니까 이걸로 다 모든 걸 다 대체가 했다. 그건 어림없는 얘기입니다. 그죠? 저도 이제 이거 한번 여기 설치하고 실제로 발전해 봤는데요. 어, 그렇지가 않아요. 이것도 문제가 많아요. 예? 이게 이제 수시로 여기가 새들이 똥을 쌉니다. 그러면 이거 다 치워야 돼요. 먼지가 끼어요. 이게 이게 이제 먼지가 끼면은 이게 이제 태양빛이 가려지죠. 그 그럼 에너지 효율이 뚝 떨어져요. 다 정기적으로 청소하고 등등등. 그것뿐만이 아니고 어, 말씀드린 대로 이거 어디에 설치하느냐 문제가 되고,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필요한 거지 한두 가지 가지고 전체를 다 대체하겠다. 이제 그거는 그런 그런 발상 자체는 별로 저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바이오매스를 우리가 어, 이용해서 에너지를 생산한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에너지는 과연 뭐냐? 여러 가지 다양한 그 방식을 통해서 어, 우리 대체 에너지가 존재하는데 결국은 에너지를 우리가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뭘 씁니까? 어떤 형태로 써요? 주로 거의 전기죠, 전기. 그러니까 여기 solar panel 뭐 이렇게 어, wind turbine, 그리고 여기 hydro 어, 에너지 이런 거 이런 거 등등 결국은 최종 형태의 에너지 형태는 전기예요. 전기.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에너지원을 이용해서 생산하는 에너지는 전기다. 어, 그리고 또 하나를 우리가 꼽는다고 하면요. 뭐가 되겠어요? 어, 물론 기름 같은 것도 되죠. 그죠? 되는데 여기는 뭐 이게 어, 저 non renewable 에너지는 취급하지 않으니까 음, 가장 다루기 쉬운 에너지가 전기이고 그 다음에는 요즘은 이제 수소 에너지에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음, 수소. 여러분 수소 경제라고 이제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이제 이 모든 걸 다 수소로 만들자. 그러니까 수소를 왜냐면은 이 수소를 태워서 쓸 수 있어요. 그러면은 굉장히 큰 높은 열이 납니다. 그죠? 그리고 수소는 물과 반응, 어, 저 산소랑 반응하면은 태우면은 그 부산물이 물이죠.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깨끗한 에너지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 저 요즘 수소 발전, 어, 수소 자동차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가장 다루기 편한 에너지는 전기지만 또 수소 에너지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 과목에서도 수소에 대해서 어, 에너지를 어떻게 생산하느냐, 화석연료가 아닌 다른 방식으로 바이오매스에서 어떻게 생산하는지 이제 저희 또 강의를 이제 할 겁니다. 일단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 그런데 일단은 한번 바이오매스를 한번 우리가 예를 들면은 바이오매스를 활용해서 에너지를 우리가 얻을 수 있다. 근데 바이오매스 활용의 필요성을 한번 몇 가지로 정리해 봤어요. 화석연료는 고갈성이죠. 한번 쓰면 없어집니다. 다시 재생이 안 돼요. 그리고 씨오투를 발생시키기 때문에 지구 온난화의 그 주범이 됩니다. 온난화뿐만 아니고 그로 인한 기후 변화의 원인이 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씨오투를 생산하지 않는 방식으로 우리가 그 에너지원을 개발할 필요 있어요. 그 씨오투에 관해서는 이게 국제 기후 협약이 이미 있습니다. 최종적인 국제 기후 협약이 어디죠? 어, 파리에서 이제 있었죠. 음, 우리나라를 비롯한 뭐, 뭐 세계 거의 모든 나라가 다 거의 가입해 있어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국제 기후 협약은 뭐냐? 씨오투 발생량을 줄이자 이겁니다. 그죠? 발생량을 발생을 많이 하면은 거기다가 예를 들어서 무슨 벌금을 매기자 뭐 그런 식입니다. 자, 그래서 바이오매스를 활용할 필요가 있는데 비고갈성 재생 가능한 친환경적 에너지원에 대한 요구가 계속 증대하고 있죠. 근데 바이오매스는 바로 이러한 요구 조건을 충족을 시킵니다. 왜 그러냐? 바이오매스는 탄소 중립을 만족시킵니다. 탄소 중립이라는 건 뭡니까? net 씨오투의 배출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석연료는 음, 태우면은 그게 이제 씨오투가 많이 발생하잖아요. 음? 어제도 저 지방에 좀 갔다 왔는데 그 기름이 뭡니까? 다 태우면은 다 저 씨오투가 발생하잖아요. 근데 이제 바이오매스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실지 몰라요. 예를 들어서 저 그 예전에 우리나라도 산에 가서 나무 한다고 그랬죠. 나무에서 다 태우죠. 태우면 어떻게 돼요? 열이 나니까 그걸로 밥도 해 먹고 뭐 난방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럼 그 태우니까 씨오투가 발생하죠. 그러니까 바이오매스도 씨오투가 어, 씨오투를 발생시키지 않습니까? 이러면 그렇게 말을 할지 모르겠지만은 이제 그렇지 않습니다.
이 나무를 배우지만은 나무가 생장 속도가 있잖아요. 그죠? 생장하는 속도와 동일하면은 씨오투, 순수한 씨오투 발생량은 제로입니다. 근데 나무가 생장한다는 건 뭡니까? 공기 중에 있는 씨오투를 이 광합성을 통해서 고정을 시키는 거죠. 그게 바로 나무가 생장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누가 그러더라고요. 씨오투를 이 배출, 어, 공기 중에 씨오투의 농도를 줄이기 위해서는 뭐 연구도 중요하지만은 나무를 많이 심자. 저는 거기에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바이오매스를 활용하면은 그것은 순수한 씨오투의 배출이 제로가 되게 할 수 있다 이겁니다. 단 조건이 음, 그 바이오매스의 성장 속도가 바이오매스를 활용하는, 그죠? 속도와 이제 동일하거나 아니면 더 클 때 이제 그런 얘기죠. 그리고 이제 풍부하고 다양한 바이오매스가 지구상에 존재합니다. 광합성을 통해서 매년 천칠백억 톤의 식물 자원이, 바이오매스라면요, 어, 식물 자원 또는 어 뭔가 어 우리말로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사실은 그냥 바이오매스 하면 됩니다. 식물 자원량 뭐 그렇게 번역할 수 있, 겠어요. 어, 식물 자원이 이제 생산이 됩니다. 또 가정과 농가에서 또는 공장에서 발생하는 엄청난 폐수가 있습니다. 폐수가 어떻게 바이오매스가 되느냐? 어, 그것이요. 폐수에는 뭐가 있어요? 온갖 것들이 들어있는데 그 중에 상당 부분은 폐수에는 그 저거에 있으면 유기물이 들어있습니다. 폐수에 들어있는 유기물도요, 바이오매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죠? 근데 제 전공이 바로 이겁니다. 그 폐수를 우리가 어, 미생물을 통해서 처리하는데 그 미생물은 폐수에 들어있는 그 유기물을 분해합니다. 그러니까 어, 저와 같은 그런 연구를 하는 사람들은요, 폐수도 에너지다, 웨이스트도 에너지다, 이제 그런 관점을 가지고 이제 연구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뭐 이제 바이오매스를 어떻게 어, 컨버전 하느냐, 어, 이제 본 강의 이제 그 강의 내용 중에 큰 부분이 바로 미생물을 이용해서 이제 바이오매스를 이제 전환시키는 거예요. 그죠? 미생물이 이제 이제 바이오매스를 분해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그죠? 어드밴티지와 disadvantage가 있는데 한번 장점을 한번 보도록 합니다. 그 미생물을 이용해서 이제 유기물을 분해하니까 그 환경적으로 굉장히 환경 친화적이다. 그리고 어떠한 아주 유독한 그런 물질이나 물질을 사용하지 않고 또 생산이 되지 않아요. 그죠? 미생물이 바이오매스 분해하는데 어, 대부분은 다 어, 환경에 무해한 그 물질로 분해를 하죠. 그리고 금방 말씀드린 대로 카본 뉴트럴이다 겁니다. 그러니까 no net 씨오투 increase. 그러니까 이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제로가 되기 때문에 실제적인 씨오투가 증가하지 않는다 이겁니다. 그리고 어 뭡니까? 그 여러분들 미생물로 어 유기물을 분해시킬 때 그 유기물을 뭐 따로 처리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raw material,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떤 뭐 쓰레기 같은 것들, 이제 그런 것을 분해하는데 이걸 재처리할 필요가 대부분 없습니다. 물론 이것을 재처리한 다음에 이제 어, 이 미생물을 이용해서 분해해도 되지만은 대부분은 그렇지 않아요. 그냥 그 자체로 그냥 분해하면 됩니다. 분해가 돼요. 그리고 localization이 가능해요. 이게 뭡니까? 이런 방법을 어 그냥 국지적으로 우리가 설치해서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어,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여러분 화력 발전소나 원자력 발전소를 각 집안 집에다가 설치할 수는 없잖아요. 각 공장에다가 그런 발전소를 설치할 수 없잖아요. 그렇지만 이제 이렇게 바이오매스를 활용하는 요 장치는 우리가 이제 굉장히 작게 만들어서 각 가정이나 공장에, 물론 이론적으로 그렇다는 겁니다. 설치할 수 있어요. 그죠? 반면에 이 disadvantage는 뭐냐? 그 미생물을 주로 이제 이용하기 때문에 미생물은 어, 어 뭐죠? 어떠한 그 굉장히 민감해요. 환경에 민감하고, 그죠? 여러 가지 이제 그런 또 요, 요 생산물이 이 존재에 민감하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미생물을 잘 생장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 줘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미생물이 어 이런 어떤 바이오매스를 분해해서 나오는 생산 생성물이 있을 거 아닙니까? 생성물을 우리가 뭐 제거하거나 분리해 줄 필요가 있다 이겁니다. 이것도 뭐 case by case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미생물의 반응이 굉장히 느립니다. 그죠? 다른 화학 반응에 비해서 굉장히 느려요. 그러니까 뭡니까? 느리다는 것은 효율이 그만큼 떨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단시간 내에 처리할 수 있는 양이 부족하다는 거죠. 그죠? 이런 단점도 있습니다. 많은 장점도 많이 있어서 어, 이걸 이용한 에너지를 생산하는, 그러니까 전기나 수소를 생산하는 기술을 개발할 필요가 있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어떤 한 가지의 그런 테크놀로지가 모든 것을 대체할 수 없어요. 자, 그러면은 바이오매스가 활용되는 방식을 한번 어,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합니다. 기존에도 이미 바이오매스를 활용하는 방식이 많이 개발되어 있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간접적 활용이라고 이렇게 한번 분류를 해봤는데요. 왜 그러느냐? 바이오매스를 직접적으로 에너지로 이용하기 위해서는 직접적으로 안 돼요. 바이오매스를 발효라는 공정을 통하거나 gasification, 가스화를 합니다. 또는 열분해를 통해서 바이오매스를 일단은 어, 분해를 합니다. 어, 변환을 시켜요. 뭘로 변환시키냐? 에탄올, 디젤, 메탄, 수소 등으로 일단 변환시킨 다음에 이것을 연소를 통해서 에너지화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어때요? 바이오매스에서 에너지까지 가기 위해서는 여러 단계가 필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한 단계 단계 거칠 때마다 효율은 어떻습니까? 뚝뚝 떨어집니다. 그죠? 그러니까 실제로 바이오매스 백을 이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전기에너지를 얼마나 생산할 수 있느냐? 얼마 안 돼요. 뭐 제가 저 알아보진 않았지만은 한 이십, 삼십도 안 될 거래요 아마. 굉장히 낮죠. 그죠? 그렇지만은 직접적으로 활용하는 방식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어떤 장치만 거치면은 바이오매스가 직접 전기나 수소가 되는 거예요. 그죠? 여기 화살표가 여기도 이렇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미생물 연료전지나 미생물 전기분해 전지 이것에 대해서 이제 어 제가 강의를 깊이 있게 할 겁니다. 어 단 이 방식이 아직은 상업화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열심히 지금 뭐, 뭐 십여 년 이상 동안 연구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상업화된 게 없어서 이제 저는 저희 목적은 이것을 상업화를 시키는 겁니다. 자, 보시면요. 여기 보세요. 여기 바이오매스가 발효 가스와 그리고 이렇게 이걸로 만들고 또 연소를 통해서 에너지를 얻잖아요. 그죠? 요게 요게 이제 어떻습니까? 연소를 통해서 주로 에너지를 얻는 방식을 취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걸 생각하면 됩니다. 어, 스팀 엔진이나 그죠? 스팀 기관 있죠? 이제 여러분 보면은 우리말로 하면 무슨 기관이? 증기기관, 그죠? 그것이 개발됐을 때 어, 어때요? 여러분 저 석탄을 막 태웠잖아요. 그죠? 태워가지고서 음? 또는 석탄이 아니면은 뭐 나무를 태워도 됩니다. 거기서 나오는 그런 어, 에너지로 이제 차가 가는 거죠. 그죠? 이제 그것은 그런 방식은요, 열 기관이라 합니다. 그런 기관을. 그러니까 이제 가솔린 엔진, 디젤 엔진, 또 저 증기 기관, 그리고 또 어, 터빈 있죠, 터빈. 어, 그러니까 이제 주로 이제 음? 저 제트 터빈 있잖아요. 뭐 비행기에서 쓰는 그런 그런 것들은 전부 다 열기기관이라고 해요. 열기관은 열을 일로 변환시켜주는 기관인데 열기관은 뭐에 의해서 제약을 받냐면요, 열역학 법칙에 의해서 제약을 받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때요? 여기 보면요, 음, 열기관이 작동하기 위해서는 어, 이것은 이제 아주 간단하게 도식화한 건데 여러분들이 이제 물리학을 배우면은 잘 알 겁니다. 그래서 열의 흐름은 온도가 높은 데서 온도가 낮은 데로 열은 흐르게 돼 있어요. 그죠? 그러면서 그 중간에 열기관을 통해서 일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일을 하게 되는데 이게, 이게 이제 열역학 법칙에 의하면 말이죠, 반드시 손실이 나게 돼 있어요. 그죠? 그 어떻게 손실이 나느냐? 이거는 카르노 efficiency라고 해서 이 카르노, 사디 카르노라는 프랑스에 천팔백 년대 살았던 유명한 공학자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 요 식을 유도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열기관을 통해서 열을 음? 아니면은 어떠한 그 기름 같은데 이제 그것을 이제 태워야 되니까 거기에 들어있는 에너지를 일로다가 변환시켜야 되는데 이게 백 퍼센트가 변환되면은 어때요? 어, 그러면은 가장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잘 보세요. 열기관의 내부 온도가 매우 뜨겁죠. 그것이 이제 이게 이제 이제 나, 나중에 배기가스가 이 저 공기 중으로 배출되니까 그때의 온도는 차갑죠. 그러니까 온도의 차이를 높은 온도의 온도로 나눈 거예요. 물론 여기는 온도는 이, 이게 절대 온도입니다. 그 다음에 백을 곱하면 그게 바로 에피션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적으로 얘기해서 내연기관의 효율은 삼십오 퍼센트를 넘기 어렵습니다. 어, 여러분 자동차 아무리 잘 만들어도요, 자동차 이 저 가솔린 엔진을 쓰게 되면은 효율이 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솔린 백이라는 가솔린에 그런 에너지가 들어가면은 실제로 자동차 움직이는 데 쓰여지는 그 에너지는 삼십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나머지 칠십은 뭐냐? 다 손실입니다. 주로 이제 열로다가 손실이 되는 거죠. 열. 물론 그 열로다 우리가 자동차, 그죠? 어, 이제 데우기도 하고 이제 그런 거죠. 어쨌든 음, 이제 그렇습니다. 더구나 이제 여기에 또, 어, 저것도 쓰면은, 어, 에어컨 같은 거 쓰면 더 떨어집니다. 음? 자, 그래서 이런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지만은 이 잠깐만요. 이 미생물 연료전지나 미세, 연료전지에 의해서 바이오매스를 전기에너지로 생산할 때는요, 이것은 카르노 효율에 제약을 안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백 퍼센트도 가능해요. 그렇지만 물론 여기도 손실이 있죠. 열도 나오고 그러니까. 그렇지만은 미생물 연료전지에 의해서, 어, 미생물 연료전지뿐만 아니고 일반적인 연료전지를 통해서 그런, 어, 화학 에너지를, 어, 전기 에너지로 이제 바꿀 때는 말이죠. 그때는 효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 이상까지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기존 열기관에 비해서 훨씬 효율적이죠. 그죠? 잠시 여기서, 어, 쉬도록 하겠습니다.